계엄령 선포로 시작된 천구백팔십 년 대한민국은 혼돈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박정희 대통령의 피살 이후 이어진 불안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에서 민주화를 외치는 시민들의 외침으로 폭발했고 군부의 총칼은 그 목소리를 철저히 짓눌렀습니다. 거리마다 긴장감이 감돌았지만 국민들은 숨죽이며 이 나라의 운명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혼란 속에서도 경제 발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석유화학 산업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이 차 오일 쇼크로 국제 유가가 치솟으며 업계는 심각한 위기에 몰렸지만 정부는 구조조정을 단행하며 공장 통합과 인수합병을 추진했고 기업들은 생존을 위해 몸부림쳤습니다. 대한석유공사가 유공으로 사명을 바꾸며 통합 운영을 강화했고 한국종합화학과 삼성종합화학은 여수와 울산에서 에틸렌 생산을 시작하며 기반을 다졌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 국제유가가 안정되자 대한민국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현대석유화학은 여천 엔씨씨를 가동했고 엘지화학은 피브이씨와 엔씨씨 설비를 세웠습니다. 삼성종합화학은 파라자일렌 시장으로 영역을 넓혔고 업계 전반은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항쟁은 새로운 시대를 열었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은 대한민국을 세계 무대에 올려놓았습니다. 내수시장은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자동차 전자산업이 급격히 커지면서 플라스틱과 합성수지 수요는 급증했습니다. 엘지화학은 에이비에스와 피브이씨를 확대했고 한화는 이비에이와 엘디피이 생산으로 가공산업을 강화했습니다. 삼성은 해외 합작 투자를 늘리며 세계 진출을 본격화했습니다. 계엄령의 혼돈 속에서 출발했지만 석유화학 산업은 위기를 기회로 삼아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구조조정 중반 성장 확대 후반 내수와 세계 진출이라는 단계를 거쳐 새로운 도약을 준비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 석유화학은 격동의 시대를 넘어 세계로 향하는 길목에 서게 되었습니다.